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한바탕 폭우가 내리고 난 가물치 연못. 오래간만에 주는 사료에 물고기들은 신이 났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나 여기 있소 하고 먹이를 먹고 있는 참갈겨니와 피라미들. 저 녀석들이 물 위로 저렇게 폴짝폴짝 뛰는 건 물에다가 산란을 하기 위해 물 위로 날아다니는 벌레들을 잡아먹는 습성 때문이죠. 그에 반해 비단잉어들은 우아한 돼지같이 먹이를 먹습니다. 여기저기서 폴짝폴짝 난리예요. 한 바가지를 준 사료는 1분도 안 돼서 모두 동나버렸습니다. 한 바가지 더. 피라미랑 갈겨니들은 어느 정도 배를 채운 듯. 아직은 배가 고픈 비단잉어들만 먹이를 먹네요. 오, 저기 쏘가리가 지나갑니다. 수달의 습격 이후로 수달은 다시 등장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얼마 전 옆집에 사는 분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집에 있던 비단잉어들도 모두 다 털려버렸다고 합니다.
옆에도 있는데.
아마 가물치 연못에 왔던 수달이 산을 아예 다 훑어버리고 지나간 듯해요. 참. 자, 그럼 비가 온 이후 연못의 내부는 어떨까요? 별 차이 없이 비슷합니다. 저기 보이는 조그만한 녀석들은 지난달에 새롭게 넣은 비단잉어들. 비가 많이 와서 물이 좀 희끄무리하네요. 노랑어리언은 그 사이에 많이 자랐고 노랑어리언 사이에 여기저기 치어들이 보입니다. 크기를 봐서는 작년 녀석들. 오, 옆에는 가물치가 있습니다. 눈이 튀어나오는 질병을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 마지막 촬영 이후로 처음 보는 녀석. 근데 안쪽에 있어서 보이지가 않아요. 이게 딱 걸립니다. 그 옆에는 또 여러가지 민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고요. 돌고기 한 마리가 엄청 큰데 저렇게까지 큰 돌고기는 또 처음 봅니다. 자, 그러면 시점을 이동해서 도롱뇽 둠벙, 올챙이가 가득했던 곳이죠. 여기는 지금 크게 왔던 비로 인해서 물이 완전히 밀키스가 됐습니다. 희끄무리해요. 흐린 물로 인해서 내부가 보이진 않는데 저기 보이는 수채 허물들을 보면 여기가 도롱뇽 둠벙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오, 저기 수채 한 마리가 떠 있는데 죽은 건가?
오, 살아있네요. 여기저기 각기 다른 종류의 조그만한 허물들도 남아있습니다.
비바, 뱀 나와. 나와, 나와. 뱀 나와.
다시 장소를 옮겨서 위쪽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쪽은 동물들이 물을 마시는 송어연못. 짜자잔. 여기는 독립된 연못이라 그런지 지난 폭우에 피해가 가장 적습니다. 물이 희끄무레해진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저 뒤쪽으로는 지난번에 넣었던 은어들이 보이고 있어요. 크기가 무지막지하게 커진 향어들. 1억짜리 물고기라고 소문이 나고 있는 버터플라이 코이도 잘 있고, 참갈겨니, 다 잘 있습니다. 이야, 빙어랑 각종 물고기들이 같이 다니고 있어요. 쉬리. 근데 작년에 넣었던 장어는 어딜 갔는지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습니다. 어디 숨어 있는 건지 밤에도 보이질 않아요. 자, 별탈 없이 이렇게 촬영을 마치려고 하는데 습지 연못 쪽에 못 보던 무언가가 가득합니다. 오, 무슨 곰팡이처럼 가득 퍼져 있는 이것. 개구리 알인데요. 와, 엄청나게 많아요. 이렇게 한 무더기가 대략 한 개구리 알 1000개 정도라고 생각하면 수천 개가 그냥 넘는 분량의 엄청나게 많은 개구리의 알들. 올챙이는 지난번에 다 먹혔던 거 아닌가 하실 수가 있는데 야생의 개구리들은 알을 낳는 시기가 모두 다 다릅니다. 지금은 5월. 무슨 개구리일까요? 그래서 한번 카메라를 설치해봤습니다. 카메라를 설치하고 10분쯤 지나자 말 그대로 하나씩 기어나오는 개구리들. 바로 한국에 가장 많다는 참개구리입니다. 막 뛰어다니고 있어요. 등에 올라타려고. 지난번에 수채한테 모두 다 먹혔던 녀석들은 산개구리의 올챙이들이었고, 요 녀석들은 참개구리입니다. 생긴 게 좀 미묘하게 다른데요. 크기가 얘네가 좀 더 커요. 산개구리는 귀신 같은 울음소리를 내는데 반해서 얘네들은 되게 꿀럭꿀럭거리고 시끄럽습니다.
볼을 막 부풀려서 소리를 내고 있어요. 오, 이미 운이 좋은 녀석들은 저렇게 포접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가 상당히 큰데요. 올챙이가 한번 싹 사라졌던 이 둠벙도 다시 올챙이 밭이 될 듯. 이번에는 잠자리들이 다 우화를 해버려서 올챙이가 <laughs> 좀 더 갈 수도 있겠습니다. <laughs> 저 뭐하죠? 아마 가물치 연못에도 참개구리가 많이 있을 텐데 알을 낳는 족족 비단잉어나 다른 물고기들이 먹는 듯. 그게 아니면 개구리들 자체가 먹혀버릴 수도 있고요. 오늘 발견한 새로운 알들이 어떤 녀석들인지는 이렇게 파악이 됐습니다. 문제는 송어연못에는 천적이 가물치 연못보다 많다는 건데, 과연 이 오리들이 알을 가만히 놔둘까요? <laughs> 절로 가라. 오, 바로 알에 달려드는 녀석들. 오,
봐봐.
아이, 알 무더기로 바로 가긴 했는데 딱히 먹는 듯이 보이진 않습니다. 관심이 없네요. 뭐요? 뒤이어 등장한 거위들도 물만 마실 뿐 아예 관심 자체가 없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놔둬도 괜찮겠는데요. 눈치 빠른 일리가 몇 번 쪼아보긴 했지만 별다른 성과는 없습니다. 먹이라고 인식을 못하는 듯. 어? 거일이는 먹는 것 같은데? 오? 어? 혀까지 빼고 털어내는 걸 보면 아닌 듯.
이번에 나온 올챙이들은 과연 잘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신선한 농산품을 제공하는 줄스클럽은 상시 운영 중입니다.
왜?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오늘은 못 나가. 지금 밖에 물받치. <laughs> 오늘은 못 나가. 쟤 뭐 먹잖아. 저리 가봐. 쟤 뭐 먹잖아.